지금처럼 막 지금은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명. 명왕성이 들어갔다 뺐다 하지만 어쨌든 9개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지금 그저 다 해서 7개, 지구를 빼고 7개밖에 몰랐어요. 달을 포함해서. 그래가지고 그 행성들을 하나씩 섬기는 날로 정했는데, 그게 뭐예요? 로마 태양교예요. 근데 콘스탄틴도 온 로마도 태양신을 섬기는 종교였는데 어느 날 콘스탄틴이 뭐 했어요? 나 이제부터 기독교 할래. 나 이제부터 기독교 할래. 그러면서 침례를 받고 딱 개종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목사님, 콘스탄틴이 세례를 받은 것이 죽을 때 임종 직전에 받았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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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종은 평생 동안 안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공인은 해줬어도 정치적으로 이용한 거죠.
예. 그렇죠.
기독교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부분을 주목해 봐야 되는데, 콘스탄틴의 개종에는 뭐 굉장한 그 스토리도 있어요. 왜 그러면 콘스탄틴이 예수를 믿게 됐냐? 어릴 때부터 생판 듣지도 않았던 예수를 어떻게 믿게 됐냐? 하여튼 뭐 콘스탄틴이 그 자기 정적하고 이제 막 그 정권을 두고 마지막 전쟁을 치르는데, 아주 중요한 전쟁을 치르는데 어느 밤 그 전쟁을 치르는 이제 그 전날 밤 꿈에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 나타나가지고 이 깃발로 이겨라, 이 문양으로 이겨라 하는데 그게 뭐냐면 십자가예요.
X자.
아,
네, 네.
십자가.
X자 십자가를 딱 보여주면서 이 깃발로 이겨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날 날 모든 로마 군인들 자기의 뭘로요? 깃발을 그걸로 다 바꿨어요. 그렇게 하고 전쟁에서 이겼어요.
이겼어.
그래가지고 뭐가 됐어요? 이제부터 뭐 할래? 아, 나는 크리스천 할래.
기독교 할래.
그래서 기독교를 공인해주고, 그 다음에 또 좀 있다가 기독교를 뭐 했어요? 완전히 국교로 만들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탄생한 이 초대 최초의 공인된 기독교가 천주교예요.
천주교.
근데 이 천주교의 내용이 너무 성경하고 틀려요. 문제는 거기에 있어요.
음,
그 전에 그들이 지하에서 순교하면서 카타콤에서 순교하면서 지켰던 기독교하고 지상으로 나온 기독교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그때 어,
겉은 기독교의 옷을 입고 있는데 속은 태양 종교예요.
어, 이교도, 이교도
그래가지고 이것을 역사학자들은 뭐라고 하냐면 콘스탄틴 황제가 국론이 분열되어서 통치가 어려우니까 이 두 종교를 뭐 하기 위해서 태양 종교와 기독교를 결합시켜서 하나로 만들어야만 로마를 지탱할 수 있으니까 뭐 했다는 거예요?
합치기 위해서. 음,
종교를 통합시켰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왼쪽에는 태양 종교입니다.
네.
오른쪽에는 기독교입니다.
기독교.
이거를 절묘하게 합쳐서 양쪽에 뭐예요? 양쪽을 다 만족시키는 종교를 만들어냈다 이겁니다.
음,
자, 여러분 보세요.
원래 일요일은 미드라 종교의 예배일이에요. 그런데 토요일은 유대인의 성경의 십계명에 있는 예배일이에요.
음.
어떤 날로 바뀌었어요?
날은 미드라요.
일요일로 바뀌었어요. 날은. 그런데 이름은 뭐예요?
이름은 기독교.
주의 날로 바뀌었어요.
주의 날.
원래 성탄절은 예수님의 출생일이 아니에요. 그날은 태양신의 부활절이에요.
맞아요.
태양신의 부활절, 12월 22일 동지에 해가 가장 짧아요. 3일 뒤부터 해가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태양신의 이교 태양의 부활절이에요. 그거를 갖다가 그리스도의 탄생일로 바꿨어요.
탄생일.
왜? 설명은 그렇게 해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태양이시니까. 원래 기독교의 제사장들은 결혼을 해야만 합니다.
음,
구약 성경의 제사장은 결혼 안 한 사람을 시킬 수 없게 돼 있어요.
음,
반드시 결혼을 해야 돼요. 그러나 미드라 종교의 사제들은 결혼을 하면 안 돼요. 독신이어야 돼요.
음.
지금 신부들이 독신입니까? 저겁니까?
다 독신이죠.
독신이죠.
네.
기독교의 제사장 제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유대교에는 여자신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어.
천주교에는, 아니 천주교가 태양 종교에는 제우스의 아내 비너스가 있어야 돼요.
아스타르.
여신이 있어야 돼요.
아스타르.
여신이 없으면 이 탄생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천주교가 뜸을 들이다가 마리아를 마침내 뭐라고 해요?
성모.
성모 신들의 어머니를 해가지고 이제는 완전히 신이 된 거예요. 기독교에는 어떠한 종류의 우상을 만들 수도 없고 휴대할 수도 없고 섬기거나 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미드라 종교는 모든 것이 다 부적이고 우상이에요. 그것을 전부 뭐예요? 내용은 태양 종교를 그대로 다 가져왔어요. 이름은 기독교로 다 바꿔놨어요. 성경대로. 그것이 바로 뭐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보는 천주교예요.
천주교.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만들고 지상에 출현했던 그 종교는 이미 그렇게 변화된 종교입니다.
그래서 성경.
예. 그렇게 해서 300년 후반에서 400년 정도에 등장을 해요. 그리고 교리적으로 반대하는 세 나라, 뭘 했어요? 우리 어제 배웠죠.
동코트 헤르
헤브라이
자기의 그 로마 교황의 지상권을 인정하지 않고 그가 가르치는 그 교리를 인정하지 않는 세 나라를 뭐 했다는 거예요?
뽑아버렸어요.
프랑스를 보내가지고 다 무찌르고 비로소 538년에 전 세계적인 그죠?
교황을
교황의 우물버리가 됐어요. 그때부터 뭐가 시작돼요? 작은 뿔의 박해가 시작돼서 성경을 가지고 설교하고 가르치고, 예?
종교
이러한 모든 평신도와 저기를 사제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이단이라고.
그래서 5천만 명의 이상의 사람을 학살하고 중세 암흑 기간이 시작돼요.
음.
그 다음에 그 작은 뿔이 뭐예요? 눈도 있고 말하는 입도 있고 왕들을 세우기도 하고 폐하기도 하고 종교재판소를 열어서 자기 마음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렇게 하면서 온 유럽을 온 세계를 완전히 진리가 없는 세상으로 만들었다 이겁니다. 그것이 이 누가 이미 지금부터 2500년 전에 다니엘이 계시를 통해서 이미 보고 설명했는데 그 계시를 설명하고 나서 다니엘은 뭐 했다고요? 아프고 혼절하고 너무나 기가 막혀가지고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마지막 남았는데 그것은 또 다음에 합시다. 마지막 뭐냐면 이러한 기간이 언제까지 간다?
네. 1260년.
한때, 두때, 반때 그 기간을 지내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반대.
538년에 시작한 이 캐톨릭이 완성된 캐톨릭이 한때, 두때, 반때 끝나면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다니엘이 이미 예언을 했다 이거죠.
1700. 음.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인이 <laughs>
자, 그러면 잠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